제가 열어볼게요. 언제나 기분 좋은 스티커, 식물 <laughs> 절대 던지지 마세요. 근데 요즘은 그래도 식물들이 택배로 와도 많이 막 상처 입게 오진 않더라고요. 인터넷으로 식물을 시켜도 저는 크게 그렇게 불안하진 않아요. 이번에도 상태가 괜찮은지 한번 볼게요. 신문지가 들어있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요즘에 오더라고요. 세워서 오는 게 아니고 아예 눕혀서 오는 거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뭔가 벌써 여기 뭐가 보이는데요? 뭔가 길쭉한? <laughs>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게 뭐냐면 요즘에 이제 핫한 식물이라서 보자마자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이름이 조금 어려워요. 로툰디플로라, 호야 로툰디플로라라는 식물입니다. 저는 얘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잎이 되게 청포도 같다 <laughs> 그런 느낌 받았거든요. 생각보다는 풍성한 것 같아요. 우선 수입해서 오는 식물이기 때문에 아주 풍성할 거라는 기대는 안 했었는데 나름대로 아주 예쁜 아이가 왔습니다. 지금 여기 수태에 쌓여져서 오긴 했는데 수태는 말라 있어요. 거기 사진보다도 더 예쁜 아이가 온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쁘다. 두 번째 박스도 한번 풀어볼게요. 뭘까요, 여러분? 줄리 보타닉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한 식물인데요. 짜잔! 와, 제가 위에서 봤는데 지금 엄청나게 예쁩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와우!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어때요? 이것도 요즘에 굉장히 핫한 식물인데 무늬가 정말 예쁘지 않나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습도 유지가 되고 좋은데? 이 아이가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무늬가 정말 예뻐요. 이 아이도 아마그리스처럼 순딩하게 자랐으면 좋겠는데 판매하시는 분께 여쭤보니까 까다롭지는 않다고 하시긴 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아이들이 적응을 잘하면은 굉장히 잘 자라는데 적응에 실패를 하면 잎이 돌돌 말리면서 죽어가는 경향도 있어서 지금 약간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노란색이 많이 들어간 잎이 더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요 잎은 조금 노란색이 약하니까 뭔가 조금 밋밋해 보이고, 이렇게 노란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 무늬 잎이 훨씬 더 예뻐 보입니다. 로툰디 플로라 잘 키울 수 있겠죠? 이렇게만 넣어놔도 되게 예뻐요. 이 아이는 빨리빨리 자라서 이웃분들한테 나눔도 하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귀 이렇게 큰 싱고니움 진짜 오랜만에 봐요. 짠. 오레우스. 진짜 예쁘다. 오늘 식물도 줄리 보타닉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심플하게 신문지도 없이 그냥 박스에 딱 맞게 사이즈를 재서 골판지로 돌돌 감아서 보내주시니까 되게 깔끔하게 도착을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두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는 일반 식물 가게라고 하기보다는 블로그에서 현재 공동구매처럼 조금 이제 저렴하게 품목을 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세 번째 구매를 하는 건데 식물 상태도 괜찮고 해서 이번에도 주문을 했습니다.
짜잔! 실버 드래곤. 실버색이 진짜 오묘하게 나네요. 그리고 이것도 알로카시아예요. 이거는 알로카시아 아즈라니. 보시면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신엽이거든요. 실버 드래곤이 조금 더 풍성하고 튼튼한 아이가 온 것 같습니다. 잎이 굉장히 두툼하고 두 개를 같이 보여드리면 아즈라니가 조금 더 작아요. 얘도 제가 분갈이해서 예쁘게 잘 키워볼게요. 이제 쇼핑 그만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예쁜 식물이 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제가 구입을 해봤거든요. 벌써 여기서 몇 번째 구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 떼가지고 어디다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열어볼게요. 아마 처음 보는 식물이실 것 같아요. 짜잔! 필레아 페페로미오이데스 모히또라는 새로운 식물입니다. 와, 무늬가 정말 예쁜데요? 제가 필레아 페페를 엄청 좋아해요. 필레아 페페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좋아하는데 이번에 여기 줄리 보타닉이라는 곳에서 필레아 모히또를 이렇게 판매를 해가지고 그래서 얼른 주문을 해서 한 포트를 받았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되게 귀엽고 필레아 페페가 잎말림이 많은 식물인데 잘 케어가 됐는지 잎도 크고 쫙 펼쳐져 있고 굉장히 건강해 보입니다. 우선 필레아가 다산의 여왕이라고 해서 자구를 굉장히 많이 만드는 식물이잖아요. 이렇게 예쁜 잎을 가진 필레아 페페가 자구도 많이 생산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나중에 식재한 모습도 또 보여드릴게요. 식물을 담는 그릇 디어마이팟 레트로 미니 빙수 세트. 어떤 감성을 담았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진짜 무슨 그릇 세트 받은 것 같아요. 와, 색깔이 정말 이번에는 빈티지 느낌을 확실히 담은 것 같습니다. 꺼내볼게요. 우선 요거는 하늘 색깔. 빙수팟이라고 해서 팥빙수 먹는 그릇같이 생겨서 최근에 계속 빙수팟 시리즈가 나오더라고요. 이번에는 빈티지 감성으로 출시가 돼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빈티지 감성의 이 로고가 참 어울려요. 되게 어울리죠? 디어마이팟 하늘색 화분, 이거는 핑크색.
디어마이팟 핑크색 4개가 세트예요. 이건 하얀 색깔 디어마이팟 화분입니다. 요즘 토분계에서 핫한 <laughs> 초록색이 이렇게 진 초록색으로 출시가 됐어요. 구멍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 예뻐요.